어, 그리고 최근에 돈 때문에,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벌금을 내지 못해서 감옥에 가고 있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예, 정말 서민들의 삶이 얼마나 파괴됐는지 이런 데서 드러나는데요. 이천이십 년도에 벌금을, 벌금 삼백만 원 이하, 그러니까 아주 소액 벌금이죠. 상대적으로 물론 이분들에게 큰 금액이겠지만 이천이십 년도에 만 팔백사십구 명이 노역을 갔어요. 이제 벌금 못 내면 하루 십만 원으로 노역을 살아야 되니까 백만 원이면 십 일 감옥에 가 있어야 됩니다.
네.
근데, 어, 작년에는 이만 팔백십오 건으로 두 배 가까이 늘었는데 작년에 벌금을 못 내서 감옥에 어쩔 수 없이 갇힌 사람들이 무려 오만 명이 넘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이 그러면 무슨 파렴치범이었다 이런 거, 이런 거면 뭐 벌금도 안 났게 더 무거운 죄를 받았으니까 십만 원 이하 소액 절도하고 관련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이천십팔 년도에는 삼만 구천 건인데 십만 원 이하 하면 거의 생계형 절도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뭐 우리 어렸을 때 저도 기억이 나는데 너무 가난해가지고 배고파갖고 우리 친구들이 뭐 사과를 훔쳐 먹거나 뭐 이런 경우 있었지 않습니까? 어, 이천이십 년도에 팔만 육백육십 건으로 그러니까 십만 원 이하 절도 사건이 이제 작년 통계까지 나오면 더 늘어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천십팔 년도 삼만 건인데 이천이십 년 팔만 건이니까 그 사이에 경제적 고통이 가중되면서 오만 명이 더 늘어난 거죠. 작년은 한 십만 명 정도 늘어났지 않을까.
네.
그 돈 십만 원에서 절도를 하신 분들, 그러면 이런 분들은 정말 복지로 또는 우리 공동체 지원을 해결했어야 되는 건데 서민, 그다음에 청년, 저소득층에 대한 예산은 오히려 깎이니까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절도로 내몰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 현대판 장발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십만 원 이하 소액 절도 사건이 최근 몇 년 동안 큰 폭으로 는 것 같습니다.
예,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 아닌가. 좀 힘드신 분들이 계속 범죄에도 연루되고 이런 악순환이.
맞습니다. 예. 그래서는 안 되지만 너 만약에 자식들이나 본인의 어떤 생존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범죄를 내몰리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만 탓할 일은 아닌 거죠.
네. 네.
그리고 정말 생계형 범죄로 벌금이 나왔는데 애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어린애나 또는 노부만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근데 벌금 못 내니까 어쩔 수 없이 감옥에 갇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네.
그것을 음.
그래서 벌금 납부를 일정 기간 미루거나 아니면 분할해서 납부하거나 그런 제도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실효성이 없는 건가요?
예. 그나마 이제 그런 제도, 예전에는 더 무거운 잘못을 저질러도 집행유예를 하잖아요.
네.
근데 가벼운 잘못인데 집행유예가 없었어요. 벌금형 집행유예가 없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인권연대라고 하는 정말 우리나라에서 열심히 독보적으로 열심히 한 민생 시민 인권단체가 저랑 같이 고속도로 통행료 면제, 명절 때 고속도로 면제도 운동했던 분인데 그분들 운동에서 벌금에 집행유예, 그다음에 분할 납부 이런 거 생긴 거죠.
네.
근데 어, 집행유예를 선고하는 비율이 아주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벌금 대신 이제 감옥에 가는 분이 작년에만 오만 명이 넘게 된 거죠.
음, 네. 그리고 적어도 가난해서 교도소에 가는 일은 줄여야 되지 않나라는 취지로 벌금을 빌려주는 은행도 있다고 하던데요.
예, 그 인권연대가 이제 만든 정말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은행인데, 우리나라 지금 일반 은행들은 작년에 육십조나 되는 이자 수익의 폭리를 누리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엘에스 상품 같은 너무나 고난도 고위험 상품도 사기성 부정판매에서 지금 이십만 명이 넘는 피해자가 양산되게 생겼거든요.
음.
근데 이 장발장은행 인권연대라는 곳이 무상으로 실물을 다 제공해서 어, 벌, 무담보, 담보가 없어도 돼요.
네.
그래서 삼백만 원까지 벌금을 못 내가지고 감옥 가는 거 대신 이분들에게 무담보로 무이자로 삼백만 원 빌려서 어, 벌금을 납부한 건데 벌써 천이백 명에게 이십이억을 대출해 줬어요. 그래서 일 인당 보니까 대략 백칠십오만 원 정도를 대출해 줬는데 어, 다 갚는 게 원칙이지만 진짜 힘들어서 못 갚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네. 네.
꽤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 인권연대가 운영하는 장발장은행에서는 못 갚는 거는 안 돼, 원칙적으로는 안 되지만 어쩌겠냐.
음.
그래도 사, 너무 힘들어서 그러신 거니까 그걸 또 이해하고 기다리시더라고요.
음, 좋은 취지의 제도이긴 한데 결국은 이 장발장 은행 같은 것이 필요 없는 세상이 와야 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이제 예, 생계형 범죄가 있다는 것 자체가 민생대책이나 복지대책이 실패했다는 것이고요.
네.
어쩔 수 없이 생계형 대책을 저질러서 범죄가 되는 분들 벌금은 집행유예를 해주는 게 맞겠죠. 그래도 가-, 정말 벌금이 나고 아이들이 있고 노부부가 있는데 또 몸이 본인이 아픈데 감옥에 같이 위기에 있는 분들은 인권연대 장발장은행으로 연락을 하시면 무담보 무이자로 삼백만 원까지 대출이 되니까 그걸로라도 어떻게든 어, 삶의 희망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인권연대라는 단체 많이 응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한 달에 이만 원씩 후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 후원 네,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안진걸 소장님 마지막으로 준비하신 소식 있죠?
예. 이제 금융 취약계층들이 그동안은 고용 지원이 거의 안 됐습니다.
네.
근데 어, 신용 그 과중채무에 시달리는 경우에 주빌리은행이라는 곳에 가면 민간단체인데 과중채무를 탕감해주거나 감면해주는 곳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제도적으로는 신용회복위원회하고 서민금융진흥원이 있습니다. 콜센터는 일삼구칠인데요. 그러니까 정말 어, 채무를 좀 줄여야 되거나 아니면 저이자로 중저금리로 돈을 빌려야 되는 경우에 서민들이 찾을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장발장은 또 다른 곳이죠.
음, 네.
서민금융진흥원, 그다음에 신용회복지원회가 있다. 거기서 이제 고용지원을 대폭 강화한다, 의무화한다 이런 소식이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의미 있는 소식인데 어쨌든 서민금융진흥원을 가시면 돈을 저금리로 빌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역시 생계 위기에 겪는 분들 꼭 한번 찾아와 보시고 콜센터는 일삼구칠 번호입니다. 예, 서민금융진흥원.
일삼구칠.
예.
음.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이 많이 당하시는데 그런 거, 그런데 당하지 마시고 공공기관인 서민금융진흥원을 자주 가보셔라.
네.
전국의 센터도 이십 개가 이상 있습니다.
네, 저희가 그, 네, 여기까지 그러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간이 다 됐군요. 또 장발장은행 응원합니다.
네.
인권연대 화이팅!
네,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예,
여기까지 안진걸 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